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분석입니다. 자, 일요일을 맞이해서 다음 주 시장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좀 객관적으로 분석해 보려고 노력을 했고, 결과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음, 뭐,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주식을 그만하고 싶은 생각이 아마 드실 분도 꽤 계실 것 같습니다. 늘 강조드렸던 것처럼 지금은 그만둘 때는 아니다. 꼭 꼭지에 있을 때 그만두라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을 텐데 빠질 때는 그만두면 안 돼요. 차라리 안 보는 게 나을 수도 있지만 저는 이제 직업상 안 볼 수는 없고, 여러분들도 한 번씩 그냥 잘 있는지 간간히 들어와서 보시면 될 것 같고, 큰 흐름만 감만 잡고 계시면 될 것 같다라는 그런 타이밍입니다. 조금 쉬시면 되죠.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방송을 한 일 년 동안 이제 신나게 하다가 어, 일월 장, 어, 지난 일월 에프오엠씨 때 약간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 이후로 한 달 반 정도 지금 조금 주춤하는 시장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어느 순간 삼천선까지 위협을 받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 이럴 때는 여러분들 좋은 종목들로 잠시 묻어두고 잠깐 어, 시장에서 떨어져 있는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입니다. 좋은 종목 갖고 있으면 사실 저도 마찬가지인데 크게 걱정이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좀 뭐 많이 허락한 종목들 있죠. 케이엠이나 서진 같은 것도 많이 떨어지다가 지난 금요일 날 또 갑자기 급등하고 이런 모습을 보이는데, 좋은 종목들은 때가 되면 다 올라옵니다. 수급이 지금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워낙 다양한 테마들이 중구난방으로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외국인들과 기관은 어떤 가이드를 잡아주지 못하는 상황, 가이드를 잡을 필요가 없는 상황이죠. 왜냐하면 금리 인상이라는 큰 이벤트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개인들이 수급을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시장의 어떤 방향성을 잡기 힘든 그런 시기이다 보니까 어, 외국인이 주도할 수 있는 그런 장에 좀 기다려보는, 네, 그렇게 멀리 보는 부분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입니다. 삼성증권에서 레포트 읽다가 딱 발견한 문구인데 어, 너무 좋아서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제목으로 썼습니다. 아무튼 금리 인상이 시장에서 가장 큰 악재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월 중순 때 말씀드렸던 거고, 어쨌든 외국인 수급이 회복되고 글로벌 동조화는 어, 이어지고 있었고 우려할 부분은 아직이다 말씀드렸었는데, 그 이후로 외국인 수급이 어, 완전히 매도세로 돌아서 버렸고 우려할 부분이 점점 더 뚜렷해지는 이제 그런 상황으로 어, 시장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금리 인상이 가장 큰 이슈다. 그렇지만 실적 회복 기조는 이상이 없다. 뒤에 좀 더 구체적으로 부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초에 시장의 분위기는 어쨌든 외국인 수급 이탈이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삼월 칠일이고 오일 정도 시장을 지켜봤을 때 사 일이네요. 이, 삼, 사, 오, 육? 아, 모르겠어요. 삼천선을 위협받았던 적이 두세 번 있었고 삼천선을 이탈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 금리 상승 이슈, 증시 랠리 있었고, 어, 시장에 바뀐 거는 결국에는 금리 상승 이슈였습니다. 그래서 경기 회복 기대감이 만발하고 있는 현재 시점이고, 우리는 애프터 코로나 시대를 대비하자. 그래서 화장품이나 여행주, 일단 이 큰 틀은 잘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여행주 호텔신라도 많이 올라왔고, 화장품도 많이 올라왔고, 소비업종도 많이 올라왔고, 화학도 많이 올라왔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계속해서 시장에 이슈가 나와서 좀 답답한 상황입니다. 저도 조용히 그냥 언론의 이슈, 주목을 안 받았으면 좋겠는데 오히려 계속 어, 이슈가 나오면 나올수록 하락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돈 버는 종목들은 조용히 돈 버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자꾸 이슈가 나올 때마다 답답한 상황이고, 조용해질 때쯤 되면 오르겠죠. 일단 그냥 두시는 걸로. 저도 많이 들어가 있어서 따로 뭐 액션을 취하기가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강원랜드는 이만 육천 원 목표, 목표했던 가격은 올라왔는데 이만 팔천 원 혹은 더 이상 어, 지켜보고 있고요. 팔더라도 따로 액션을 취할 수 있는 종목이 많이 없어서 그래요. 호텔신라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알파로 드렸던 종목들 어, 지금 잘 가지고 계실 것 같습니다. 음, 결국에는 금리 이슈입니다. 금리 이슈. 지금 금리가 오를 때 주식시장이 가지 못하는 이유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좀 갖고 왔는데요. 지금 현재, 현재 시점에서 미국의 십 년 기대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물가가 십 년 동안 이 점 이사 퍼센트 정도 오를 거다라고 시장에서 어느 정도의 그 기대감이 형성되어 있는데, 현재 채권 금리는 일 점 오 퍼센트대라는 거죠. 그래서 십 년 동안 인플레이션 이 점 이사, 현재 채권 금리가 일 점 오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갭을 금리 인상을 하면서 이 물가의 수준을 맞출 것이다 라는 게 시장의 가장 큰 이슈인 거죠. 그래서 물가 상승률보다도 못한, 어, 금리를 주고 있기 때문에 미국 연준에서, 어, 통화 정책을 현재 저금리로 유지하고 있, 저금리 기조로 유지하고 있지만 갑자기 이 스탠스를 바꿔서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다라는 이슈가 나올까봐, 어, 계속해서 주식시장에서 자금이 채권으로 옮겨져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시장의 악재인 이유는 두 가지로 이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결국에는 채권, 안전자산이고 주식, 위험자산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같이 갈 수 없어요. 늘 채권이 오르는 시장에서는 주식이 빠졌고, 어, 주식이 오르는 시장에서는 채권이 빠졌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금리를 낮춰야지 이런 정상적인 시장으로서의, 어, 역할을 할 수 있을 텐데 금리 낮출 수는 없죠. 현재 제로금리이고, 어, 이런 인플레이션임에도 불구하고 금리를 낮춘다라는 것은 경기가 더 안 좋다라고 인식을 해버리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섣불리 금리를 낮출 수도 없고 금리를 높여야 되긴 하는데 높이고자 하니까 또 주식시장이 위험한 상황이고 그동안 언론 플레이를 했던 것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어느 하나 지금 명확하게 답변을 내줄 수 없는 이제 그런 불확실한 상황이 어, 지금 시장에서 계속 위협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방법이 없어요. 금리를 낮추면 주식시장이 올라갈 텐데 금리를 낮출 수도 없고, 왜냐하면 경기가 안 좋다라고 인정해버리는 꼴이 돼버리고, 또 금리를 대놓고 인상해버리자니 시장에서 반발이, 반발할 것이 뻔하고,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 눌려 있었던 그런 증시의 찬물을 끼얹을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로서는 연준의 스탠스가 삼월 십육일, 삼월 십칠일 에프오엠씨의 회의 결과에 따라서 시장이 크게 출렁일 수 있는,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할 수 있는 십육일과 십칠일에 삼월입니다. 에프오엠씨 회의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상황입니다. 어느 하나 결론이 뚜렷하게 낸 레포트가 없어요. 저도 좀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어느 정도 결론을 내드리고 싶지만, 아무래도 금리 인상, 금리나 뭐 금리 동결에 대한 부분은 워낙 예측하기 힘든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결과, 회의 결과에 따라서 시장이 좀 움직일 수 있을 것 같다. 빠지든 오르든 현재로서의 이 재미없는 횡보장은 탈출할 수 있는 시기가 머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보면은 에스앤피 주간 수익률, 어, 지금 이렇게 주춤하고 있는 상황인데 미국 채권 금리는 계속 올라가고 있다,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절대 양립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고, 코스피는 이 금리가 올라갈 때 코스피는 하락하고 있다라는 이런 분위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양립할 수 없다라는 분위기입니다. 위에 거는 십 년 채권 가격이고 밑에 거는 에스앤피 가격입니다. 뭐 깊게 분석할 필요는 없지만 딱 봐도 반대로 가고 있죠. 상관관계가 일이다, 상관관계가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가는 거예요. 채권 가격 오르면 주식 빠지고, 빠지면 오르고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채권이 지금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지수가 빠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낯설죠. 두 달간의 횡보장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뭐 횡보, 횡보가 맞는데 그간 워낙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이게 좀 하락처럼 느껴지는 그런 상황이고, 사실 정상적으로 주식시장이 이렇게 어려운 게 맞아요. 진짜 한 열 종목 씨를 뿌려놓고 다섯 개에서 열 개 씨를 뿌려놓고, 이제 대부분 우량 종목이다 보니까 막 이렇게 떨어지는 건 잘 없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오르고 내리고 하다가 이제 하나씩 두 개씩 튀어 오르는 애들 이제 거두면서 어, 하락하고 있는 애들 좀 기다리고, 혹은 물타고, 혹은 새로운 종목을 편입시키고 이러면서 일 년 농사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결과적으로 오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 내면은 큰 자산을 굴리기에 적합한, 어, 이 주식 투자 방법이고, 좀 나는 뭐 삼천 이하나 뭐 몇천 정도의 좀 자금으로 주식을 한다 그러면 이슈화 되지 않은 종목들 있잖아요. 시장에서 많이 알려져 있는 삼성전자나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혹은 현대차, 기아차 이런 거 말고 좀 새로운 종목, 좀 저평가되어 있지만 내가 정말 이 종목은 괜찮다 하는 종목들 위주로 좀 묻어두는 거죠. 한 두세 개로 압축해서. 근데 그렇게 하는 포트폴리오가 두 번째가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최근에는 <laughs> 자금이 크고 좀 영끌, 심지어 뭐 좀 표현해서 영끌이죠. 그러니까 신용대출, 무슨 대출, 그래서 웬만한 자금들을 다 단기 자금까지 끌어모아서 주식을 하는 경향이 크다 보니까 절대 잃으면 안 되는 종목, 그, 그 금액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 할 경우에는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어, 여러 가지 종목들로 퍼뜨려 놓고 오르는 애들 거두면서 이렇게 주식하는 게 가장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긴 합니다. 대신 떼돈을 벌긴 힘들겠죠. 큰 돈. 그래서 하나씩 두 개씩 올라오는 거 거두면 돼요. 어쨌든 좀 정리를 해보면 이제 그간 상승을 주도했던 초대형주들이 주춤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삼성전자가 팔만 원이 무너지진 않았지만 어쨌든 삼성전자 발, 어, 지수 상승을 이끌었던 종목들이 좀 횡보를 하고 있다. 다수 종목들은 조정받기도 하고, 저도 마찬가지로 에스디아이나 물산 같은 좀 대형주에 속하는 업종들이 좀 물리고 있어요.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 어, 그로 인해서 금리 상승, 단기로 상승 중인 달러도 좀 시장의 악재로 작용했고, 그러면서 외국인과 기관들이 수급 이탈, 그리고 연기금이 매도세 지속하고 있는 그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뭐 애프터 코로나 시대를 준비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중요한 내용들을 오늘 정리를 해보면 이천이십 년도에 그 악재, 실적이 다 곤두박질 치는 환경에서 이십일 년도에 백신과 어떤 이제 그 면역 체계가 생성되는 이천이십일 년에 대부분의 업종들이 실적이 개선되는 방향으로, 어, 컨센서스를 작용시키고 있습니다. 뒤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 부분을 반드시 염두에 두셔야 되고, 지금 힘들어도 짧게 보면은 못 먹어요. 어, 경기부양책이, 어, 지난 금요일 날 통과됐습니다. 미국에서 큰 규모로. 그래서 시장이 좀 올랐고 기다리는 에프오엠씨 있고요. 제가, 어, 힘들 때 좀 긍정적인 멘트를 많이 드리고, 너무 오를 때는 또 좀 약간 조심하는 분위기로 말씀드리는데, 어, 최근 들어서는 좀 긍정적인 분위기를 많이 말씀드리고 싶어요. 포기하시지 마시라고. 그래서 무조건 긍정적인 건 아니지만 작년 삼월을 돌이켜보면 이월부터 삼월 코로나가 막 발발했을 때 가장 무서운 위기였거든요. 지수 천사백이었을 때. 어, 그때 공포가 결국에는 기회가 되었던 작년 삼월을 돌아보는 거죠. 다 오를 때는 힘들어요, 먹기가. 근데 이렇게 좀 주춤할 때는 지금 싼 것들 잘 사놓으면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 가이드는 삼천선을 지키느냐, 혹시 삼천선이 강하게 무너진다고 하면 이천구십, 이천구백오십을 지켜내느냐가 중요합니다. 이게 무너지면 저도 그때는 좀 이제 깨갱해야 됩니다. 좀, 어, 보수적으로 가야 될 수밖에 없어요.
탄력받았던 이제 시장이 좀 주춤할 때 너무 지치지 마시고 어, 좀 힘을 내야 되는 백데이터들을 몇 개 보여드릴게요. 오늘 여러 가지 레포트를 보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삼성증권 레포트를 보면 일단 수출 모멘텀이 이상 없다라는 부분이 어, 이천이십 년 말부터 이천이십, 결국에는 수출이나 기업이나 큰 문제는 없는데 미국발 금리 문제가 가장 크게 작용한다라는 것들이 데이터들로 나와 있어요. 어, 수출 모멘텀 이상 없다, 한국 다 플러스로 돌아서 있는 상황이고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포스코, 우리 지금 중국 시장 열리면서 포스코랑 현대제철, 그다음에 뭐 호텔신라, 중국 관련된 종목들을 좀 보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 중국 열연 가격이 올라가고 건설주들이 에이치디씨 좀 어, 재미 봤을 때도 마찬가지고, 건설업종이 그리고 철강 이쪽이 어, 호황기에 들어가기 일보 직전이다. 그래서 중국 열연 가격이 많이 그동안 빠졌었던 부분들이 반등하고 어, 포스코, 현대제철도 많이 올라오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한두 종목 때문에 이제 버티는 거죠. 일단 더 가져가는 걸로 하고, 어, 미국의 업종별로 순이익 전망치가 증가했던 종목들 보면 전체적으로도 플러스, 호텔 레저 서비스 쪽에 어, 미국에서는 좀 강하게 임팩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에너지나 운송 쪽, 어, 미디어 교육, 반도체, 자동차, 은행. 결국에는 금리 인상이 되면 <laughs> 수혜받을 종목은 케이비금융이랑 신한지주거든요. 그래서 그 종목도 추천주에 이월달 추천주에 넣어놨었는데 또 아이러니하게 헤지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헤지가 이제 위험할 때 오르는 종목들로 구성해서 이 퍼센트를 좀 안정적으로 맞추는 게 헤지라고 봤을 때 케이비금융의 신한지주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완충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미국의 업종별 순이익 전망치가 상승되는 종목들 좀 참고로 봐두시면 좋을 것 같고, 대부분 딱 봤을 때 대부분 플러스로 보여져요. 어, 철강 쪽이 순이익 전망치가 많이 올라온, 필수 소비재 많이 올라왔고, 소프트웨어 올라왔고, 대부분 하여튼 이런 저점 이후로, 기저 이후로 반등하는 듯한 그런 차트 모양새를 대부분 업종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순이익 전망치. 음, 이건 한국입니다. 여기는 한국이고요. 어, 한국을 보면 지금 보면 대부분 전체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조금 한국은 미국하고 좀 다르죠. 유틸리티 쪽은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이고, 근데 유틸리티는 별로 없어요, 우리. 소프트웨어나 필수, 그다음 자동차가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 철강 비철 많이 올라왔고요. 화학주는 엄청나게 올라왔고, 뭐 대부분 이런 모양새인데, 어, 호텔 레저 서비스가 많이 주춤했다라고 판단되었어요. 어, 그리고 디스플레이 업종은 급등합니다. 오늘 뭐 대부분 레포트에서 엘지 디스플레이와 에이피 시스템, 그 다음에 실리콘웍스 쪽을 많이 강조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도움되실 분들은 참고하시고, 어쨌든 순이익 전망치가 호텔 레저 서비스는 낮아지는 것처럼 보였지만, 낮아지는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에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 봤던 이 분기 실적은 또 이렇게 높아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순이익 전망치가 급변했다라는 이제 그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 호텔 레저 서비스 우리 갖고 있는 호텔신라나 강원랜드 같은 거는 일단 좀 느낌이 괜찮다. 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더 큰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 철강, 비철 마찬가지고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좀, 어, 보시면은 대부분 막 급락할 것 같은 종목들은 잘 없어요. 어, 조선은 현대미포조선이 오만 삼천 원, 오만 사천 원 왔다 갔다 하다가 또 오만 초반대로 떨어지는데, 음, 일단 호-, 조선 쪽 제외하고는 지금 큰 변화는 없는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조선이 떨어질 것 같긴 하지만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지금 시장이 워낙 다이나믹하게 움직이고 외국인이나 기관이 주도하기보다는 이제 개인들이 주도하다 보니까 정치 테마주로 또 시장이 쏠릴 가능성이 또 큽니다. 피곤한 또 이런 이벤트는 앞두고 있기는 한데, 어, 좀 길게 볼 거니까 어, 크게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시장을 잠깐 보면 에스앤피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 금요일 날, 어, 경기부양책이 큰 폭으로 타개되면서 일 점 구 퍼센트 급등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역시 일 점 오 퍼센트 이상의, 어, 정말 중요한 백이십일 선에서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유럽 증시 같은 경우에도 반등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중국도, 어, 큰 폭의 하락 이후로 다행히 몸통에 좀, 어, 거의 보합세로 끌어올리면서 마감을 했고, 중국이 조금 주춤하는 게 오히려 저는 어, 좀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중국발 관련된 종목들이 좀 있다 보니까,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코스피도 중요한 시점에서 계속 이천구백오십, 삼천, 삼천오십까지를 좀 횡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다음 주는 절대 무너지지 말아야 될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에프오엠씨가 그 다음 주에 있긴 한데, 다음 주 시장에서, 어, 좀 큰 변동은 기대하기 힘들더라도 적어도 이 삼천선은 무너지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급이 다 이래요. 지금 보면 지난주 금요일 날은 개인들 사고 외국인과 기관, 연기금이 좀 많이 팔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난 한 주간으로 봐도 개인만 사고 외국인과 기관, 또 연기금이. 그래서 뭐 사이클이 돌잖아요. 어쨌든 계속 사이클이 도는데, 어, 개인 수급대는 벌기 어려워요. 그 누가 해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외국인과 기관, 큰 흐름으로 봤을 때 이 두 거대, 어, 세력들이 좀 들어왔을 때 돈 벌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개인들이 할 때는 조금 주춤한다라는 부분을 좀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주일을 놓고 봐도 수급이 전기전자 업종, 서비스 업종, 뭐 화학 업종, 어, 삼 대 업종이 다 하락세로 돌아섰기 때문에 뭐 빠질, 빠지는 거 어쩔 수 없다라고 판단되고요.
종목들은 대신에 조금 포인트가 있습니다. 엘지화학이나 케이비금융, 포스코 일단 뭐 상위에 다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음, 주간으로 봐도 외국인들이 사고 있는 종목들은 케이비금융, 포스코, 엘지화학 있습니다. 삼성 관련된 삼성주 있고 신한지주 있고요. 강원랜드 외국인들이 많이 샀어요. 그래서 현대제철 있고, 어쨌든 여러 가지 씨 뿌린 것들 중에 다 열 개 다 빠지면 이제 제 방송을 더 이상 보면 안 되겠죠. 근데 하나씩 두 개씩 크게 올라오는 것들은 잘 걷어서 나머지 우량주를 고르는 좀 골랐으니까 좀 힘들더라도 조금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종목들은 지금 뭐 오른 것도 있고, 특히 오씨아이 같은 거는 맨날 올라가지고 뭐 근데 안 오르, 안 갖고 계신 분도 있어서 제가 종목은 따로 뭐 하진 않았습니다. 오르고 있는 종목, 내리고 있는 종목 다 잘 파악하고 있으니까 어, 포인트들이 있을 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저는 솔직히 크게 신경 안 쓰이거든요. 근데 아마 처음 하신 분이나 뭐 조금 경력이 짧으신 분들은 이런 시장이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 늘 공포 속에 기회가 있었다라는 부분들을 명심해 두시고 절대 지금 그만두지 마시고 갑자기 순간적으로 확 열이 뻗쳐가지고 다 매도하는 거 그런 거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오르는 거 있을 때 좀 잘 걷어서 이렇게 힘내시는 한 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힘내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